역사와 문화의 숨결이 살아있는 도시 청주. 우리는 청주 시민의 삶 속에서 문화의 가치를 더하며 전통과 현대를 이어주는 문화 서비스 제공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청주문화원은 천구백오십칠 년 설립 이후 시민들과 함께하며 청주의 문화적 정체성을 이어왔습니다. 그간의 특별한 여정을 지금 여러분께 전합니다. 청주문화원은 초대 김창기 원장을 시작으로 천구백오십칠 년 십이월 오일 청주시공간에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사 년 사단법인 설립인가를 받으며 지역문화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청원문화원은 초대 한영구 원장을 시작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일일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청원군민회관으로 이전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문화관광부로부터 한국문화학교로 지정됐습니다. 이후 청주문화원과 청원문화원은 이천십오 년 통합청주문화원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했습니다. 통합청주문화원은 초대 오이균 원장을 시작으로 박상일 원장을 거쳐 현재 강전섭 원장이 청주시 문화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청주문화원은 시민들과 함께 다양한 부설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주의 역사와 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청주 역사문화연구소, 청주문화원의 사업과 활동을 재정적으로 지원하며 문화도시 청주를 함께 만들어가는 청주문화원 발전위원회, 생활예술인들과 지역음악인들이 함께 매년 정기연주회를 개최하는 청주문화원 오케스트라, 우리의 전통가락인 국악을 계승하고 국악 발전에 이바지하는 국악합창단, 각 부설기관들은 청주의 문화적 정체성을 강화하며 시민들과 함께하는 문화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청주문화원은 또한 충북청주 에프씨, 청주시 시설관리공단, 그리고 청주 여러 병원들과의 엠오유 체결을 통해 지역사회의 문화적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청주문화원은 지역문화의 중심으로 다양한 사업을 통해 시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청주읍성 큰잔치는 임진왜란 당시 청주읍성 탈환의 역사적 의미를 계승한 축제로 시민들의 자긍심을 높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축제를 통해 과거와 현재를 잇는 특별한 문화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주문화예술동아리 육성사업은 아마추어 예술동아리들의 역량을 키우고 공연과 전시기회를 제공하며 시민주도형 문화공동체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주는 인문학 특강은 강연과 공연을 융합한 형식으로 역사와 문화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주의 역사를 기록하는 청주문화총서 발간 사업은 후손들에게 자랑스러운 청주의 이야기를 남기기 위한 소중한 작업입니다.
청주의 문화, 역사, 예술을 체계적으로 집대성하며 지역 문화를 보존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주문화원이 발간하는 청주문화는 일 년간 문화원이 진행하는 모든 사업을 담은 책자로 청주의 역사와 문화, 예술 소식을 시민들과 공유하며 지역사회의 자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청주읍성 스토리북, 동화로 읽는 청주 땅에 세운 돛대 등 다양한 서적을 발간해 청주 지역 문화의 계승과 발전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문화예술 체험 행사는 단오 행사와 청소년 관례 행사, 오케스트라 연주회 같은 전통문화 계승과 시민 예술 활동을 활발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청주 역사 바로 알기 내 사랑 청주 프로젝트는 온라인 답사와 학술 세미나를 통해 지역의 역사를 알리고 청주학의 기초를 다지고 있습니다. 청소년 문화학교와 지방문화학교에서는 전통문화를 중심으로 다양한 강좌를 제공하며 청소년과 시민들에게 우리의 문화적 가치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단재서예 대전은 서예 문화를 발전시키고 우수한 작가를 발굴하며 단재 신채호 선생의 정신을 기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주시민소장전은 청주 시민들이 소장한 소중한 문화예술 작품들을 대중과 공유함으로써 지역의 문화유산과 전통을 널리 알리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주문화원은 이처럼 다양한 사업들을 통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시민들과 함께 새로운 문화의 가치를 꽃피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문화원장 강전섭입니다. 우리 청주문화원은 천구백오십칠 년 개원 이래 현재까지 청주 시민의 문화사랑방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문화원은 지방문화원 진흥법에 의해서 설립 운영되는 법정단체로 지역 고유문화의 개발, 보급, 보존, 전승 및 선양을 위한 지역문화 활성화 사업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청주문화원이 청주의 문화사랑방 역할을 하며 우리나라 최고의 문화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잇고 시간과 공간을 연결하는 힘, 문화. 청주문화원은 문화가 꽃피는 도시를 꿈꾸며 시민 곁에서 함께 걸어왔습니다. 모두가 즐기고 배우고 느낄 수 있는 문화 서비스를 통해 청주 시민의 내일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청주문화원이 함께하겠습니다.